오늘 출고되는 상품은 일 캐럿 랩 다이아몬드가 세팅된 테니스 팔찌입니다. 일 캐럿 랩 다이아몬드가 스물여섯 개가 세팅된 제품이고요. 처음 제가 테니스 팔찌를 출시를 했을 때 원래는 일 부, 이 부, 삼 부 사이즈로 시작을 했는데 고객님께서 오 부도 안 나오냐고 문의를 주셔서 오 부도 추가를 하고, 최근에는 일 캐럿을 찾으시는 분들이 있으셔서 제가 일 캐럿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상품을 출시한 지는 얼마 되지는 않았는데 저도 막상 해보니까 너무 예뻐서 저도 지금 하나를 제가 끼려고 만들어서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주말에 수영장에 놀러 갔다 왔는데 어, 사람들이 제 팔목을 많이 찾아봐 주시더라고요. 이 햇빛에 받으면 미러볼처럼 엄청 반짝반짝 눈이 부십니다. 그래서 일 캐럿으로 하시면 시선이 집중되는 효과가 있다. 그리고 테니스 팔찌를 처음 하실 때는 뭐 너무 반짝거리니까 부담스럽다고 하시는데 뭐 일 부를 차신 분들이 다음번에는 삼 부를 하시기도 하고, 삼 부 하셨다가 오 부 하시기도 하고, 이제 오 부 해보셨던 분들이 일 캐럿을 찾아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랩 다이아몬드 제품은 해보면 해볼수록 점점 더 큰 걸 원하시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일자로 놨을 때 뭐 되게 촘촘하게 저희가 세팅을 했고요. 알이 크다 보니까 그만큼 높이가 높아지고, 그러면서 팔에 착용했을 때 약간의 틈이 살짝살짝 보이긴 해요. 하지만 그 부분을 감안해도 저희 제품은 굉장히 촘촘하게 밀도 있게 제작된 제품입니다. 그리고 발 물림 같은 경우도 옆에 보시면 알을 최소한으로 잡아줘서 신형 디자인으로 제작되어서 알이 투명하고 더 빛나게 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잠금 부분 같은 경우도 톱날 구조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넣었을 때 튼튼하게 물리고, 열 때도 양쪽을 동시에 눌러줘야 빠집니다. 한쪽만 눌렀을 때는 절대 빠지지가 않습니다. 양쪽 동시에 눌러야 이렇게 빠지기 때문에 뭐 일상생활에서 착용하시면서 뭐 이게 동시에 눌러질 일이 없다 보니까 저도 아직 한 번도 빠진 적은 없습니다. 제품을 현미경으로 제가 한번 같이 자세히 봐드리겠습니다. 사프롱 세팅이라서 스톤의 네 방향을 발이 꽉 잡아주고 있는 모양이고요. 이렇게 옆으로 보시게 되면 빛이 투과가 돼서 더 반짝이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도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서 빛이 통과되기 때문에 더 반짝거리고 그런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오늘 예쁘게 포장해서 고객님께 택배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구매해 주신 고객님 감사합니다.